안녕하세요. 행복한 베짱이 소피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피니티 포토를 사용하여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의 모습처럼 이중 노출 효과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쉬운 영상이니 모두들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작업을 위한 새로운 문서를 만들겠습니다. 상단 메뉴의 파일 그리고 New를 클릭해 주세요. 저는 오늘은 문서 사이즈를 소셜미디어 Portrait Post로 선택할게요. 그리고 투명 백그라운드를 선택하시고요. Cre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새로운 문서가 만들어지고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오늘 작업에 쓰일 이미지를 가져오는 것인데요. 오른쪽 스튜디오에서 Stock 탭에 가서 stock 이미지 웹사이트인 픽셀에서 오늘 사용할 여성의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Layer 탭에 오면 새로운 layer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Layer 이름을 바꾸고 사이즈와 위치도 바꿔줄게요. 그리고 다시 Stock 탭으로 돌아가서 이중 효과를 적용할 또 다른 사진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사이즈, 위치 조절하시고요. 다시 Layer 탭으로 돌아와서 새로 만들어진 도시 배경에 layer의 이름을 바꿔줄게요. 다음 단계로 다시 여성의 이미지로 돌아와서 사진 속의 여성분만 선택 tool로 selection 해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selection이 끝나면 상단의 Refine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selection의 부분을 좀 더 다듬어줍니다. 그리고 좀 더 자연스러운 selection을 위해 저는 Refine 설정값을 좀 바꿔줄게요. 경계선 두께도 좀 줄이고 Smooth와 Feather 수치를 높여서 선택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고요. 램프도 살짝 줄여줄게요. 그리고 Preview를 black으로 바꾸고 내 선택이 괜찮은지 살짝 확인도 해볼게요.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하단 아웃풋 출력 섹션에서 마스크를 선택하고 Apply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피사체만 선택되었어요. 여기 화살표를 클릭해서 layer를 열면 여성 이미지 밑에 마스크 layer가 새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중 효과를 본격적으로 적용하기 전에 여성 layer를 선택해서 Command J를 눌러서 layer를 복사해 둘게요. 그리고 복사본 layer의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제 재미있는 순간이 시작돼요. 상단에 놓여진 City layer를 tick해서 다시 화면에 나타나게 해주시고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Copy layer의 밑으로 가져옵니다. 그럼 City layer가 상단 마스크 layer 아래에 놓여지면서 이렇게 모습을 나타냅니다. 선택된 마스크 영역 내에서 City layer를 원하는 위치나 크기로 이렇게 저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저는 이 layer들을 그룹으로 묶어줄 거예요.
그리고 전체 선택, Command G를 눌러서 작업한 layer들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그룹을 열고 City layer에 가서 blending mode를 바꿔줄 거예요. 그럼 blending 옵션에 따라 두 개의 이미지가 서로 다른 모습으로 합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Blending 옵션은 취향에 맞게끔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lighter color로 선택하겠습니다. 이중 노출 효과가 적용된 이미지가 멋있게 변했죠? 하지만 끝이 아니에요. 얼굴에 노출된 도시 사진을 지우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마스크를 사용해 줄 거예요. 상단 마스크를 Command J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요. 복사된 마스크를 City layer 밑으로 다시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Paint Brush Tool을 선택하고 black mask를 선택, Hardness랑 Opacity, 투명도도 살짝 바꾸시고요. 도시 부분이 나오지 않길 원하는 부분을 Black Mask Paint Brush로 슥슥 칠해줍니다. 다음으로 배경화면을 추가해주겠습니다. 왼쪽 toolbar에서 사각형을 선택하고 문서 크기에 맞게 배경화면을 만듭니다. 그리고 새로 만들어진 배경화면 layer를 밑으로 드래그합니다. 하지만 원본 사진 위로 드래그해야겠죠? 그리고 배경화면의 색상을 약간 붉은빛과 회색빛이 나는 색상으로 바꿀게요. 저는 그라데이션을 살짝 줄 거예요. Gradient 탭을 선택해서 첫 번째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왼쪽에 나올 색상을 선택, 그리고 오른쪽 동그라미를 클릭하고 오른쪽에 나올 색상을 선택합니다. 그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중 효과가 나타난 이미지와 배경화면을 좀 더 자연스럽게 blend 해줄게요. Warm Copy layer를 선택해서 투명도를 살짝 내려줄게요. 그리고 전체 이미지 색상을 조금 빼줄 거예요. Adjustment 탭에 가서 에이치에스엘 밑에 Desaturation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노이즈를 넣어서 빈티지 효과를 줄 것인데요. Live Filter에서 Add Noise를 선택해 줍니다. 노이즈 layer를 상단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모 아이콘을 더블 클릭, 조정바를 열어주고 수치를 원하는 만큼 쭉 올려주고 머지를 눌러서 효과를 적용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그룹 layer를 선택, 설정바를 눌러서 그래프를 살짝 바꿔줄게요. 드디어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어피니티 포토 주기적인 업데이트 있으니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